자, 등촌 삼 단지 주공아파트입니다. 놀이터가 있고 복도식입니다. 그리고 지하 주차장은 있습니다. 연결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일 층은 뚫려 있습니다. 두둥. 차는 다 좋은 차들이 많아요. 상가가 있고, 상가는 조그만 상가, 그냥 조그만 있을 것만 있는 상가고요. 바로 앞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정말 바로 앞에. 길 하나만 건너면 되는. 놀이터도 두 개가 있고. 건너가 봅시다. 사 단지입니다. 비슷하게 생겼죠. 저기 장이 섰습니다. 두둥. 사람 많아서 찍진 않았고. 자, 여기도 복도식이죠. 한 라인에 열여섯 개씩 정도 있는 것 같고요.
아까랑 똑같은 아파트예요?
거의 똑같죠. 그냥 동만 다르다고 생각을 하면 되네.
근데 여기는 엘에이치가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엘에이치 맞아.
어, 근데 좀 생긴 게 달라.
조금? 비슷해. 여기도 가자마자 여기 보면은 경비 아저씨 하는 데 있고, 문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아, 이거 우리 우성 아파트도 오래된 것 같은데?
여기 쓰레기 버리는 곳이 이렇게 있고요. 네?
아파트가 엄청 많아요.
카트가 왜 이렇게 많은 걸까요? 난 정말 의문이네 이거. 네, 뭐 별거 없습니다. 똑같이 생겼어요. 여기는 부영 아파트입니다. 단지가 일곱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 있고요. 놀이터는 두 개. 상가는 뭐 평범한 상가. 여기도 여기도
타면 뭐야?
여기도 복도식 맞죠? 그 다음에 지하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도 엘에이치인가?
여기는 부영 아파트예요. 여기 엘에이치 주공 이 단지인데요. 도색 작업을 새로 한 것 같습니다. 저기는 심지어 복도식, 계단식? 아니, 다, 다 복도식이구나. 여기도 복도식이긴 한데 한 층에 많이 없습니다. 여섯 개까지밖에 없네요. 그리고 좀 주차 공간이 굉장히 좀 부족해 보이는데? 그쵸? 지하 주차장은 모르겠네. 여기는 일 단지, 일 단지랑 이 단지랑 딱 붙어 있습니다. 이 상가가 있고요. 상가는 그냥 옛날 상가. 그리고 지-, 지하 주차장이 없는 것 같아요. 그 어김없이 저기 마트 저에 왜 있는 거죠? 그리고 주차 차단막은 있습니다. 모든 주공단지에 있었어요. 그리고 다 고령, 고령들, 고령인 분들이 엄청 많아요. 테니스장도 있네요. 여기는 등촌 동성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그 복도식 아닌 것 같아요. 맞죠? 딱 한 층에 두 개씩 있는 거 보니까 다 이어져 있어 보여도 여기는 계단식입니다. 승강기 교체 공사를 한다고 저기 현수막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하 일 층이 최초로 막혀 있네요. 에? 하, 그런데 막혀 있는 거 맞나요? 아니네요. 열려 있네요. 지하 주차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파트랑은 이어져 있지 않았습니다. 내려가는 버튼이 없었거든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요구르트 아줌마가 계시네요. 저쪽 정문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촌 대림 아파트입니다. 주차 차단기가 있고요.
그건 뭐였죠?
네?
방금 전은 뭐였는데?
저기요? 동성 아파트였죠.
여기는 대림아파트입니다.
아니, 아파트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많죠. 사람들 사는 곳이에요. 여기 보면은 동이 몇 개 있죠? 여덟 개 있습니다. 단지 안내도 지하주차장이 네 개 있군요. 여기는 정말 최초로 일 층에 카드
도둑놈인 줄 알겠다, 씨.
<laughs> 이, 이게 있습니다. 두둥 두루둥. 경비 아저씨 있는 것도 바로 옆에 있어서 좀 무섭군요. 하지만 왠지 지하로 연결되는 곳은 아, 궁금한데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여기는 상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 미주 아파트, 여기는 십 단지 아파트 있고요. 그 이후로 엄청 많아요. 여기는 십 단지, 등촌 주공 십 단지입니다. 보시다시피 복도식이고요.
좀 앉아있다 가요.
네, 제가 갔다 올게요. 바로 옆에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정말 바로 앞에. 저기 주차 차단기도 다 있고요. 일 층은 열려 있습니다. 네, 한 층에 열 개 정도 있는 것 같고 차들이 정말 많습니다. 지하 주차장도 있는데 여기 보면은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가는 곳이 있고요. 근데 엄청 주차난이 심해 보입니다요. 여기 어린이집도 있습니다. 그래도 도색 작업을 깔끔하게 해서 좀 깨끗해 보입니다. 여기 십 단지는 놀랍게도 외벽에 창문을 설치하지 않았어요. 도대체 왜일까? 왜 그랬을까?
돈 내고 해야 돼.
저기 구 단지는 보이시다시피 엄청나게 빽빽한데 저걸 다 해놨어.
그러니까 아까 돈 내고 해야 된다고. 그 입주자 대표 이런 데서 다 같이 주민 투표해야 하는 거야.
여기는 그런 거에 관심 없다.
차
바로 옆에 초등학교 여기 바로 있다. 근데 외벽에는 관심이 없다. 모래 놀이터가 있는 미주 진로 아파트입니다.
고양이들이 화장실로 써가지고.
미로 진주 아파트인가? 미주 진... 아이씨, 큰일 났네. 문은 열려 있습니다. 그리고 복도식이고요. 지하 주차장은 있는데 연결이 되어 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지하 주차장은 있지만 연결은 되어 있지 않았다.
그런 게 별로 없어.
그리고 요새는 다 여기 주차장 내려가는데 따로 있다.
음, 우리 아파트도 이렇게 생겼어.
우성 아파트도 오래됐잖아. 그래도 여기는 계단식이고 외벽 칠한 지는 좀 됐는데 그래도 칠은 좀 해놨어. 오, 전기차 주차장 충전구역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보면은 차단기도 다 있습니다.
세상에 기본이네.
어, 다 있어. 나 한 번도 안 본 적 없어. 미주 아파트 육 단지입니다. 등촌 주공 육 단지. 특이한 게 여기 치매가 있어도 우리 동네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치매 안심센터가 있죠. 이 말은 고령 인구가 많다는 소리겠죠. 아무래도. 그리고 카트를 끌고 다니는 사람을 봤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여기 카트가 많구나. 아, 여기 조기 점검을 받으세요. 있고 여기는 계단식인 것 같은데요. 그쵸? 아니네, 복도식이네요. 외벽은 이렇게 쫙 있고요. 지하 주차장도 뭐 다 있고요. 다 뭐 비슷비슷하게 생겼죠. 다 똑같, 똑같은 시기에 지은 차, 지은 아파트니까.
난 사고 싶어.
자, 지하 주차장 내려가는 곳 이렇게 똑같이 있습니다. 저기는 바로 옆에 십일 단지가 있습니다. 여기 문은 당연히 열려 있고요. 여기는 흙 놀이터는 아니고 놀이터를 그래도 좀 리모델링을 했나 보다. 등촌 주공 십일 단지입니다. 여기는 좀 인테리어가 특이한 게 일 층이 약간 벽돌로 되어 있어요. 주차 차단기는 뭐 늘 있었고, 어린이집 여기도 뭐 치매 예방 어쩌고 저쩌고 이런 게 있네요. 자, 여기도 복도식인데 좀 울퉁불퉁 되어 있어가지고 복도식은 좀 헷갈렸어요, 처음에. 그리고 뭔가 인테리어가 좀 특이해. 깜짝이야. 통하지 않고 바로 집으로 들어갈 수 있는. 어? 지하 주차장 연결되어 있나 본데? 처음으로? 어, 그렇군. 내려가.
오! 지하 주차장이 연결되어 있어요. 십이 층까지 있는데. 그렇군. 좀 최신 아파트인가 본데. 여기는 서광 등촌마을 아파트입니다. 음, 주차 차단기 있었고요. 보면은 일 층에도 이렇게 막아져 있긴 합니다. 그리고 다른 아파트에 비해서 아이들이 좀 많이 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하 주차장 있고요. 연결이 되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단지가 엄청 크다는 느낌은 별로 안 드는 게 동 사이에 이렇게 길이 있어가지고 다 따로 뭔가 동마다 따로 관리가 되는 느낌? 도색은 뭔가 최근에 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 우성 아파트도 동마다 이렇게 사이에 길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뒤에 서울 시니어스 가양타워가 있어가지고 노인보호구역으로 지정이 되어 있네요. 여기 우성 아파트는 계단식이고 문은 뚫려 있습니다. 두둥. 지하 주차장은 당연히 있고요. 음, 왠지 연식으로 보아서는 뚫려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 여기는 대동 황토방 일 차 아파트입니다. 바로 길을 건너서 이 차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는 관리사무소이자 사랑방이 있네요. 어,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많고 여기 일 층에는 잠겨 있네요. 하하. 자동차 차단기는 다 있고요. 지하 주차장도 저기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이 차 아파트. 이 주위에는 조그만 아파트들이 되게 밀집이 되어 있는 동네 같아요. 아까는 주공이 막 엄청 커다랗게 많이 있었는데 이렇게 입구가 이렇게 있습니다. 한사랑 이 차 삼성 아파트. 이 차니까 이백 몇 동부터 있고 지하 주차장 이렇게 있고 여기 문은 닫혀 있고 도색이 최근에 다시 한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는 한사랑 일 차 삼성 아파트. 두둥. 여기도 닫혀 있는데 복도식이랑 계단식이랑 섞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여기는 복도식이고 여기는 계단식 같은 느낌. 여기 지하 주차장도 당연히 있습니다. 주차 차단기도 있고요. 백이 동, 백일 동은 계단식이 확실한데 백삼 동이 복도식이네요. 여섯 개가 있네요. 신기한 구조로군요. 강서 쌍용 예가 아파트. 오자마자 바로 지하 주차장이 있고 백오십삼 세대 정도 되는 애기들이 놀고 있네요. 좀 신식이라서 이렇게 무인 택배 시스템도 있고 일 층은 당연히 막혀 있고 놀이터도 있고. 여기는 강변 한솔 솔파크 아파트. 단지가 엄청 큽니다. 슝슝. 확실히 애들이 좀 많이 놀고 있고 도색도 좀 새로 한 것 같은 느낌? 여기는 벽산 늘푸른 아파트 블루밍? 왜 빵빵거릴까요? 여기는 지하주차장이 붙어있는 걸 봤습니다. 평범한 계단식 아파트고요. 약간 이 근처에 산이 있어서 오르막이 있습니다. 두둥 이렇게. 여기는 강변 월드메르디앙.
애기들이 엄청 많이 놀고 있어요. 놀이터에. 좀 낮은 아파트. 좀 네 개씩 붙어있네요. 음, 신기하구나. 여기는 염창 금호타운 아파트입니다. 여기 바로 지하 주차장이 있고 저기 이거 있고 차단기 복도식 아파트입니다. 다른 데에 비해서 부모님이랑 아이들이랑 같이 가는 걸 많이 봤고 애들도 놀이터에서 많이 놀고 있어요. 여기는 가양 주공 구 단지입니다. 지나가는 사람이 거의 없고요. 애기들도 없어요. 아이고, 여기는 복도식인데 이 유리창 시설은 안 해놨고, 그리고 주차난이 살짝 심각해 보이는 이유가 바로바로 여기에 차들이 엄청은 아니지만 있죠. 일 층엔 동마다 관리 아저씨들이 앉아 있습니다. 그래서 열려는 있지만 막 마음대로 들어갈 수는 없는 분위기. 주차 차단기는 있고요. 근데 이렇게 차들이 막 엄청 많이 아무데나 돼 있습니다. 단지 아파트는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구 다시 일, 구 다시 이 이렇게 나뉘어져 있고 바로 옆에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두둥. 아파트 안내도. 어우, 소독! 여기는 구 다시 일 단지. 여기는 창문 그거를 다 해놨고 시-, 신기하게 에스에이치라고 써 있습니다. 아이파킹이라는 서비스를 하고 있네요. 여기 이백 미터만 가면은 한강공원이 나오기 때문에 거기에서 여기에 주차를 할 수 있게 해놓은 건가? 이 지하 주차장.
가양 칠 단지, 그리고 바로 옆에 육 단지가 붙어 있습니다. 굉장히 큰 단지고 날씨가 너무 좋네. 여기도 복도식인데 다 유리창으로 막혀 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고령? 이거는 엘에이치 거고 저쪽은 에스에이치 거고 되게 혼재가 되어 있어요. 이런 알림이. 칠 단지 한강 바로 앞에 있음. 장이 섰어요. 여기도 주차가 장난 아니다. 육 단지. 여기는 팔 단지. 여기도 다 유리 시공, 창문 시공과 여기는 태양열 판이 많네요. 장 서는 날이라서 사람도 많아요. 안에 유치원이 있고 바로 옆에 초등학교. 여기 바로 초등학교. 아파트 거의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지하 주차장. 차가 아주 엄청 많아. 막 아무 데나 엄청 많아. 주차 자리가 별로 없나 봐. 현대홈타운 가양역 바로 앞에. 날씨가 좋구만. 여기는 이 차, 바로 옆에 일 차. 두둥 애들이 많이 놀고 있고 정문 계단식입니다. 배터리가 없네. 여기는 위치가 진짜 사기. 나오자마자 바로 가양역입니다. 상가도 있고. 아이고.